하여 주옵시고 어, 늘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영적인 상태를 허락하시사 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어, 복음의 놀라운 비밀을 가장 행복한 기도로 누릴 수 있도록 그 행복 증거하여 죽어가는 불신자와 이삼칠 영혼 살리는 우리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본질에 집중치 못하게 하고 헛된 것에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막는 모든 어둠의 세력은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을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유랑민 시대의 산업인이란 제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서론에 렘넌트들은 아침과 밤에 조금만 칠칠칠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가 이십사 되어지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올인해서 답을 찾아냈고 바울과 함께한 순례자들은 올아웃했습니다. 유랑민 시대 후대를 키우기 위해 all change하는 것입니다. 재창조, 정복자. 이것을 늘 하면 미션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망대가 되고 일곱 여정이 있게 되며 일곱 이정표를 따라가게 됩니다. 생을 걸 가치가 발견되고 결단이 나오면 역사적 체험이 일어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산업인 중직자를 세웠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강대국의 노예, 포로, 속국, 유랑민으로 보내신 것과 그 속에 복음 가진 산업인과 렘넌트들을 섞어서 보낸 이유를 알았습니다. 기도가 될 만큼 천천히 고요함과 깊은 부분, 평안이 누려질 만큼 호흡해야 됩니다. 이때 건강이 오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응답이 보입니다. 기도를 계속하면 시공간 초월이 보입니다. 이 한 사람이 모든 것을 바꾸게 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아, 환경이 바뀌었으면 좋겠다, 조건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좋겠다. 어, 그것 때문에 심지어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 자기 동기와 욕심과 목적을 어, 이루는데 복음을 활용하는 어, 그런 어, 잘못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어찌 됐건 간에 복음 안에 있으면 하나님은 결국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데요. 어, 우리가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 저는 요새 이 내용들을 하나하나 묵상하면서 아, 일곱 망대, 성삼위 하나님과 그분으로부터 주어지는 힘과 축복, 아, 이게 바로 빛 대신 그리스도의 말씀이구나. 네. 그리고 어, 일곱 여정, 어, 묵상해 보니까 아, 성삼위 하나님이 여신 그 길, 아, 또 어, 열 가지 발판, 열 가지 비밀, 아홉 가지 흐름, 다섯 가지 확신, 육십이 가지 삶, 아, 그리고 어, 평생의 캠프. 아, 기도하라는 거구나. 보니까 기도할 때 이렇게 되는구나. 기도의 내용이구나. 이게 기도의 내용으로 싹 보이더라고. 그러면서 일곱 이정표를 보니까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가이사랴 빌립보부터 어, 로마 복음화까지의 스토리가 보니까 일곱 이정표. 보니까 아, 이게 사복음서와 그리고 서신서, 어, 사도행전이구나, 이렇게 딱 보여지는 거 있죠. 그러니까 이 칠칠칠 기도가 사복음서 그리고 사도행전, 서신서를 요약하고 있는 핵심의 내용들을 딱 이렇게 간추린 거라고 보여지니까 아, 이게 정말로 사단이 싫어하는 기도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 기도가 되어지면 모든 것이 바뀐다. 아, 그래서 어, 저는 아침에 일곱 망대, 점심에 일곱 여정, 저녁에 일곱 이정표, 저 나름대로는 이렇게 정해서 좀 어, 기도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오늘의 말씀, 점심에는 오늘의 기도, 기도의 내용, 그리고 전도, 밤에는. 어, 그래서 음, 보니까 우리 지금 중고등부 렘넌트들이 삼원을 하면서 어, 이 영적으로 전혀 흔들리질 않아요. 오히려 어른들보다 더 영적으로 견고하고 답주고, 어, 우리 교회 렘넌트들이 아주 어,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고 대학 청년까지 아주 말씀의 흐름을 잘 따라가고 있고, 어, 어찌 보면 중고등부가 좀 믿음의 본이 되어주고 있다. 그 부분에 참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월요일 날 우리 음, 삼원을 팀 하면서 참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아, 이분들 너무 소중해 보이더라고요.
뭐 포럼을 잘한다 못한다도 아니야. 하나님이 그 개개인에게 주신 음성들이 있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삼원을 팀 포럼하면서 아, 우리만 흔들리지 않으면 됩니다. 우리만 언약 붙잡고 굳건하게 서 있으면 하나님 반드시 역사 이루신다. 아, 결국에는 뭐 무리는 분위기 따라오게 돼 있고 제자는 말씀 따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어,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 어, 말씀, 기도, 전도, 이 말씀을 가지고 어, 계속 편안하게 묵상하시고 어, 호흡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요새 보니까 아픈 분들이 많고 또 이렇게 또 여러 가지 힘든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럴 때일수록 본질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 우리 우리 동문전도학교 목사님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진짜 기도하고 다시 이 전도학교도 시작하고 전도신학원도 시작하고 진짜 예, 각 교회마다 이 전도운동 새롭게 힘있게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저 같은 경우는 요새 어, 불신자 전도, 예, 이 지역에 불신자 사장님들 찾아가서 자료 주고 좀 음료수 한 잔씩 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어, 기회가 되면 복음 전해야 되겠다. 날마다 그걸 꿈꾸고 날마다 그걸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아, 초대교회 성도님들처럼 진짜 아, 이 위기 때 가장 어, 모이기를 힘쓰고 가장 어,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고 또 가장 전도운동 힘있게 했던 그런 초대교회 모습이어야 되지 않는가. 예. 어, 첫 번째 보시면 후대 살릴 체험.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중에 예언하고 꿈을 꾸며 환상을 보고 장래일을 말하게 되었습니다. 치유와 성령 인도 받는 미래의 답이 나왔습니다. 로마도 보고 로마에서 증거하고 가이사 앞에서는 후대 살릴 답이 나왔습니다. 예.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중에 예언하고 꿈을 꾸죠. 이게 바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예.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며 어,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예. 주의 영의 내 주의 영이 내 남종과 여종에게 예, 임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뭔가 그 얘기 뭡니까? 오히려 이 말세, 오히려 위기 시대 때 하나님은 더 성령 충만 주실 것이다. 더 능력 주실 것이다. 더 복음의 능력을 선명하게 드러낼 것이다.
전혀 문제, 갈등, 위기 올 때마다 아, 하나님이 복음의 능력을 선명하게 드러내시는구나. 그러니까 제자와 무리가 딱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예. 아, 저 사람 제자인 줄 알았는데 무리였네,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아, 저 사람 너무 조용해서 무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제자였구나. 예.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후대들이 이제 그걸 보고 힘을 얻는 거죠. 예. 우리 언약의 발자취를 보고 결국은 위기 때 우리의 뒷모습, 어, 문제 갈등 위기 때 어른들의 뒷모습을 보고 후대들은 아, 우리 엄마 아빠가 진짜 믿음의 사람이었구나. 아, 우리 엄마 아빠가 진짜 기도하는 사람이었구나. 아, 우리 엄마 아빠는 진짜 아, 이 말씀 기도 전도 어떤 경우에도 저 부분이 흔들리지 않는구나. 그러니까 후대들이 그걸 보고 살아나는 거죠. 예. 그게 본질이거든. 본질을 놓치지 않는 아, 믿음의 선대의 모습. 중직자 다락방을 하면서 아, 뭐 어, 가끔은 이제 어, 이제 교회 안에 뭐 인사를 잘 안 해준다. 예. 좀 보고 웃어주면 좋겠는데 이게 잘 안 된다. 예. 그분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되죠. 예. 그런데 지금 어, 시대가 어찌 보면은 어, 이 사람 이분하고 내가 충분히 소통이 되고 서로 인사하고 먼저 다가가서 손잡아주고 그리고 이름도 알고 그 사람의 상황도 알고, 아이들도 마찬가지. 아이들도 어, 저분이 나한테 먼저 다가온 적이 몇 번 있고 내 이름도 잘 알고 있고 그럴 때 인사가 되어지거든요. 마음 문이 어느 정도 열렸을 때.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보면은 무조건 인사부터 해야 된다, 이런 어, 천구백칠십 년대 사상을 가지고. 예. 근데 요새 렘넌트들이 천구백칠십 년대 태어난 거 아니거든요. 천구백육십 년대 태어난 거 아니거든요. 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이제 그 중직자분이 그런 얘기하시길래 아, 아이들이 예배 드리러 온 거 감사하지 않냐. 예배 드리러 왔으면은 먼저 가서 손잡아주고 먼저 가서 사정도 물어보고 먼저 가서 격려도 해주고 다독여주고, 그게 중직자의 올바른 모습 아니겠냐. 집사님이 그 모습을 먼저 좀 보여주십시오. 제가 부탁을 좀 했습니다.
에, 진짜요. 우리가 복음 누리면요, 어떤 것도 문제 안 돼요. 복음 제대로 누리는 사람은요, 그런 윤리, 도덕, 기초, 인사 뭐 한다 안 한다 그거 이전에 그리스도의 아가페 사랑으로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 복음의 사람이죠. 예. 그 다음에 뭐 윤리, 도덕, 인사, 예절 그 뒤에 따라오는 거고, 그거는. 예. 상대방의 마음문도 안 열었는데 뭐 인사 안 한다 뭐 어쩌다, 그거는 좀 어폐가 있는 것이죠. 앞뒤가 안 맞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전달할 내용. 회당에서 그리스도의 당위성, 예배와 기도, 하나님 나라를 담대히 설명했습니다. 어, 자, 회당에서 회당에 누가 오죠? 유대인들의 부, 아버지와 아이들이 오는 것이죠. 그리고 이방인들이 와서 또 예배를 드립니다. 어, 그러니까 이 회당은 엄청 중요한 것이죠. 세 가지 뜰이 있는 거죠, 한마디로. 근데 여기서 후대들이 주로 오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설명했다. 아이들에게는요, 마지막이고 유일한 영원한 기회로 복음 전해줘야 됩니다. 예. 지금 큰일 났습니다. 어느 정도 큰일 나냐면은 아, 아이들이 이미 이제 인본주의, 유물론, 진화론, 예, 하나님 안 믿는 사상들 완전히 꽉 들어갔습니다. 예. 이렇게 그 심지어 초등학교 때부터. 그리고 이런 넷플릭스, 유튜브, 이런 디즈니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삼 단체가 만든 흑암 문화 매일매일 먹고 있습니다. 그걸 먹고 있어요, 아이들이. 그 영혼과 마음과 생각이 그 사단의 문화를 먹고 있다고, 매일매일 맛있게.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가 들어갈 틈이 없는 거죠. 영적 문제 치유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 영, 다른 게 많이 들어가면 영적 문제 치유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정말로 우리 후대들의 시간을 빼앗아야 돼요. 어찌 보면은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후대들의 시간을 빼앗아서 하나님의 시간으로, 예. 또 우리 가정예배 드림으로 후대들의 시간을 빼앗아서 하나님의 시간으로. 이제는 시간 싸움이다. 때가 악하니라. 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때가 악하다니까요. 때가 사단이 장악해요. 시간을 모조리 사단이 다 빼앗아가고 있다. 후대들의 시간, 중직자들의 시간. 이제 금토 일 시대 넘어서 금토 일월 시대, 레저 시대, 가족 중심으로 놀러 다니는 시대, 예, 가족 중심으로 완전히 예, 이 흩어져 버리는 시대. 그러니까 하나님의 문화 완전히 멀어지는 시대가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배와 기도. 네. 이제는 모이기를 폐하고 예배도, 그죠? 예배에 대한 가치를 진짜 우리 어른들이 보여줘야 됩니다. 진짜 헌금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고, 기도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고, 공예배는 어떻게 드리고, 또 기간별로 이게 포럼할 때 또 포럼의 모델도 보여주고, 기도 제목 어떻게 잡는지도 알려주기도 하고, 예. 그 지교회별로 또 모여서 또 어, 여호와의 증인 그 이상으로, 신천지 그 이상으로, 에스지아이 그 이상으로 곳곳에서 모여서 말씀 운동하고, 이게 비대면 비대면만 하면은요 대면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다락방도 이 말씀 운동할 때 반드시 대면이 어, 이루어지면서 비대면도 같이 이루어져야 이 시스템이 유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 담대히 설명했다. 자, 세 번째로 시스템입니다. 렘넌트에게 망대 여정 이정표가 플랫폼, 또 빛을 발하는 순례자의 파수망대가 절대 이정표의 응답을 누릴 안테나가 서게 해야 됩니다. 아, 우리의 업을 통해서 세계 살릴 금토일 시대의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하나님께서 후대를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로 세우실 것입니다. 아, 한국과 외국에 있는 시대 살릴 인재를 찾아내는 것이 우리의 마지막 사명입니다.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에 있는 인재들을 초청해 복음을 심으면 자부심도 생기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네. 자, 일곱 망대, 성삼위 하나님과 그 능력이죠. 원래 인간의 축복, 네. 그리고 빛 되시고 생명 되신 그 하나님의 말씀, 예. 예. 오력과 어, 이 보좌의 축복이죠. 예. 시대, 삼시대 살릴 능력. 어, 그리고 이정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 예. 기도의 내용입니다. 열 가지 발판, 열 가지 비밀, 예. 다섯 가지 확신, 아홉 가지 흐름, 육십이 가지 삶. 복잡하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길을 가게 하옵소서. 근데 그 길이 어떤 길입니까? 살리는 길, 치유하는 길, 답을 주는 길. 예. 내 삶 자체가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의 내용이 일곱, 일곱 여정은, 일곱 이정표 뭐라고요? 전도. 내 삶에 전도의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첫 번째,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에 내가 먼저 결론 나, 나게 하옵소서. 그래야 전도가 되잖아요. 그죠? 어제 중직자분하고 다락방 할 때도 보니까 뭐 계속 안 되는 사람에 대해서 잘잘못만 따지고 있더라고. 가족들하고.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가 잘잘못에 따져가지고 우리 구원해 주셨냐? 아가페 사랑이지 않냐? 아가페 사랑은 잘잘못을 따진 게 아니라 이유 없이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신 그리스도의 사랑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 복음이 아니면 흑암이 안 꺾여요. 그러니까 내가 복음화되는 만큼, 어제 스승 목사님 저한테 전화 오셔가지고 너나 잘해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맞습니다. 저나 잘하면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나 우리 자신만 바르게 서면 돼요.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다른 사람 이리저리 흔들리든지 나는 바람에 나는 겨가 아니라 굳건하게 심겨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것을 즐거워하며, 여호수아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 네가 밟는 땅을 이미 너에게 주었다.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해라. 예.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 중직자 다락방 하면서 결론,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계속 말씀을 들어라. 불신앙도 들음에서 납니다. 뭐 듣느냐에 따라서 들음에서 계속 내 귀에다 말씀을 들려주세요. 말씀을 먹으세요. 내 영혼과 마음 생각 말씀 먹어야지. 자꾸 틀린 거 먹으니까, 그죠? 생각, 마음, 영혼이 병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른 거 먹어요. 근본 본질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축복에 집중하고, 언약에 집중하고, 그죠? 아, 하나님께서 아, 우리 생명빛교회 성도님들, 우리 중직자분들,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말 영원한 아, 영원한 이 기업, 영원한 우리 기업이 되시고, 또 어, 영원한 유산, 또 영원한 작품 남기는 그런 인생으로 큰 그릇, 단단한 그릇, 깨끗한 그릇으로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세계 산업인들 여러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완전히 기도 회복하게 하옵소서. 능력 회복하게 하옵소서. 건강도 회복하게 하옵소서. 빛의 경제 회복하게 하옵소서. 시공간 초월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어, 예배 승리할 수 있도록 또 하시고, 또 어, 교회 안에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질병으로 또 여러 가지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말씀으로 힘을 줄 수 있도록 곳곳에 말씀 운동이 힘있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불신자 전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다민족 전도 운동, 렘넌트 전도 운동 힘있게 일어날 수 있도록 렘넌트 리더, 렘넌트 대회, 여름 성경학교까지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확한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오늘도 본질로 인간의 본분으로 돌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내 안에 역사하시사 생각, 마음, 영혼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보좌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내 안에 이루어지며 시공간 초월과 이삼칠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명, 내 영혼, 내 삶 속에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전무후무한 답을 내 학업, 현장, 교회에 주옵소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이 시간 나에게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을 주옵소서. 나에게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기는 시공간 초월의 능력을 주시고 미리 보고 갖고 누리고 정복하는 씨브이디아이피의 축복을 주옵소서. 나에게 세 가지 뜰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육신 중심을 없애는 일곱 여정 누리는 기도로 그리스도께 복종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어려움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길을 찾기 위하여 영안을 여사 일곱 열 가지 비밀 누리게 하옵소서. 사람들은 들은 대로 말하고 생각대로 말하고 추측대로 말하며 부풀려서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에 속지 않도록 나에게 열 가지 발판이 든든히 놓이게 하옵소서. 어떤 사탄의 거짓말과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다섯 가지 확신 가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적 세계를 정복하는 아홉 가지 흐름을 누리게 하옵소서. 내 평생에 누리고 전달할 인생의 답을 찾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어디를 가고 누구를 만나든지 빛을 발하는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 성공 중심을 없애는 일곱 이정표 누리는 기도로 그리스도께 복종합니다. 내가 가는 곳에 과거, 현재, 미래 해결하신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내가 가는 곳마다 감람산에서 주님 주셨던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내가 가는 곳마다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 충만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내가 가는 곳마다 안디옥에서 나타났던 하나님의 시간표를 허락하옵소서. 내가 가는 곳에 바울의 첫 선교지 아시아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가 가는 곳에 바울이 찾아내었던 인생 전환점인 마게도냐의 축복을 찾아내게 하옵소서. 내가 가는 곳마다 인생의 로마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세계복음화에 여정가게 하시고 흑암에 도전하도록 언약 잡고 기도하다가 영적 시스템이 굳건히 세워지며 세계 정복하는 영적 집중력을 허락하시며 금토일 시대를 열어 교회 살리고 현장 살리며 산업 살리는 증인 되게 하시고 이삼칠 나라와 오천족 살릴 힐링하우스, 서밋하우스, 티씨케이 하우스 세우게 하옵소서. 이 모든 언약을 이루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